그리고 교제 안에서 주님을 어, 교내, 교제 안에서 행하는 모든 것은 주님을 섬기는 일입니다. 그게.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. 교회 안에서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. 복음을 전해야 되지요. 구원받은 형제 자매들 도와야 되죠. 예, 집안에 있으면 막 식구가 많으면 정신없어요. 할 일이 많아요. 음? 예, 아직 신앙이 어린 사람 다, 예, 뒤착 치닥거리 해줘야 되지요. 말씀꾸러기 돌봐야 되지요. 음? 음? 교회 안에서 해야 될 일이 많아요. 음, 게으름 필 시간 없어요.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. 음. 봉사라는 건 섬기는 거예요. 서브한다 그러잖아요. 섬기는 거. 예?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이 내가 온 것은 섬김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리 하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내 목숨을 주려 합니다. 주님은 섬기기 오셨습니다. 음? 목숨을 버리기까지 섬기렀습니다. 주님은 우리를 섬기셨습니다. 섬김 받으러 온 것이 아니에요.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칠 절에 예? 예, 예수님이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서서 섬기는 자가 크냐, 예? 앉아서 먹는 자가 어, 더 큰 게 아니냐. 그런데 나는 너희를 섬기는 자로 왔노라. 너희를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느니라. 응? 어떤 사람 딱 앉았으면은 계속 먹을 것 갖다 주고 막 마실 것 갖다 주고, 예? 그 사람 앉아 있는 사람이 큰 자지요. 섬기는 자는 낮은 자고. 응? 예수님은 섬기는 자로 있다고 그랬어요. 그런데 왜 그래 사람들이 말이야 섬김 받기 원하고 막 높아지려고 그러고 왜 그럽니까? 예? 무슨 권리로?